성남시장님, 제발 분당구민들과 소통 좀 해주세요.
이제 성남 지역 많은 현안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를 꼽으시고 여기에 대한 해결책은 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수정구, 중원구, 분당 모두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큰 현안인 것 같습니다. 그 재개발, 재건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공삼공 도시 정비 기본계획을 좀 재검토하고 또한 도시정비 계획에 대한 오 년마다 하는 것을 시장의 권한으로 좀 새롭게 수정을 해서 재개발, 재건축의 좀 그 시기를 앞당기는 그런 문제가 시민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필수적이라고 보고요. 또한 거기서 이제 우리 윤석열 정부의 그 일기 신도시 특별법, 그래서 용적률 대폭 상향한다 그러거나 이런 그 문제들을 아울러서 우리 국회와 또 협조하면서 제가 또 사선 국회의원을 지냈으니까 그런 협력을 잘 또 이끌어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남에는 제가 그런 최대 현안들을 해결하고 또 지하철 유치도 쉽지 않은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사선 국회의원의 경험 또 위례 삼동선 연장을 위한 사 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제가 노력해서 반영시킨 그런 것을 경험 삼아서 지하철 문제는 또 제가 잘 풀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가 성남시장에 당선돼야만 하는 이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성남에 삼십팔 년을 살아오고 일해온 저로서는 성남 구석구석의 현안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성남의 최대 현안인 재개발 재건축 또한 지하철 연장 문제들을 집권당의 사선 국회의원을 지낸 경험을 살려서 반드시 해결할 수 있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과 또 성실한 일꾼, 깨끗한 일꾼으로서 우리 성남 시민께 그러한 성과를 고스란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에는 저 신상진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장님, 성남시장 당선되기 전과 후의 모습이 마치 화장실 가기 전과 후의 모습 같습니다. 분당구민을 대상으로 토사구팽하지 마시고 성남시장 당선되기 전에 말씀하셨던 부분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에어로빅 하시는 분들이 성남시장님이 진짜 소통 잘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분당구민들의 염원인 재건축도 소통 좀 잘해주시고요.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될 수 있게 엄중한 권한을 잘 행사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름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Yeah, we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Yeah, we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Yeah, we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